분들과 목자 교회 부흥과 마약 없는 세상을 위하여 중보기도 정준영 교수님께서 드려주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나라, 민족, 한국교회와 지도자들의 치료와 회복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긍휼과 자비로 이 나라와 민족을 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대한민국이 주님의 뜻 가운데 바로 서게 하시고 분열과 갈등, 불의와 거짓의 어둠에서 벗어나 진리와 사랑, 공의가 흐르는 거룩한 나라로 회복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땅의 지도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를 부어주시고 정직과 정의로 나라를 다스리며 백성의 아픔을 품는 참된 종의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권력보다 섬김을, 명예보다 사랑을 선택하는 하늘의 리더십이 한국 사회 가운데 세워지게 하옵소서. 또한 한국교회와 목회자들 그리고 원로 목자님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지난 세대의 믿음의 유산을 귀히 여기며 세대를 잇는 영적 연합과 화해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지치고 상처 입은 교회들이 주님의 은혜로 다시 일어나 예배가 회복되고 성령의 불길이 다시 타오르게 하옵소서. 특히 목회자 교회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목자 교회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친히 주관하셔서 목자들이 샘을 얻고 양들이 말씀과 사랑 안에서 부흥케 하옵소서. 마약 없는 세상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재단의 양창부 총장님을 중심으로 국제마약 폴리스 유니버시티를 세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대학 산하에 있는 모든 기관 기관마다 생육하고 번성케 해주시고 사역하는 모든 교수님들과 임직원 모두에게 맡은 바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마약과 중독의 어둠 속에 신음하는 영혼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속박한 사슬을 끊어주시고 참자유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치유되게 하옵소서. 가정과 학교, 사회 전반에서 마약의 뿌리가 뽑히게 하여 주시며 이 나라가 생명과 거룩을 지키는 거룩한 세대로 세워 주시옵소서. 마지막 때에 교회가 깨어 중보와 사랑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주의 나라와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오로지 성령의 불로 불러 이 자들의 불을 내려주시고 우리 영혼 중에 불을 내려주셔서 맡은 바 사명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권세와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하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 이 시간에는 지난 한 주간의 학교 소식을 전하는 알림의 시간입니다. 앞서서 금번에 우리 마약경찰 학교 평생교육원의 총장님이시자 이사장님이신 양창부 목사님 구순을 맞이한, 이미 지났습니다마는 구순 축하 예배와 잔치를 그저께 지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행사를 아주 성대하게 치르게 준비를 해주신 평화군단 단원들이 김미애 단장님을 위시해서 많은 분들이 협력을 해주시고 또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그에 대해서 감사에 저는 개인적으로도 감사를 드립니다. 모두 그분들 오늘 잠깐 일어나 주시죠. 일어나셔서 현장에 가지 못했던 분들, 예, 모두 감사의 박수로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우리가 크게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 이명훈 교수님 나오셔서 학교 소식 전해주시겠습니다.
제가 감사드릴 걸 미리 지금 다 하셨.